여러분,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는 상처받은 에고가 있죠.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나는 절대 사랑받을 수 없다는 에고가 있어요. 깨달음은 아무 조건 없는 무한한 사랑을 믿어야 됩니다. 그건 인격체가 아니고요. 그냥 사랑이에요. 우주를 이루는 근본 의식 자체가 사랑이죠. 그 사랑에서 모든 것이 나오고요. 여러분, 사랑하면 남녀 간의 사랑이나 어떤 사랑을 연상하죠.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모든 걸 다 허용하는 사랑이에요. 마음이라고도 할 수 없는, 그냥 모든 걸 다 허용하고 그곳에서 모든 것이 나오고 다 모든 것이 거기로 돌아가고 모든 것을 다 품어줄 수 있는 무한한 본래 그게 사랑이에요. 그런데 그 사랑을 믿지 못하는, 버림받았다고 느끼면서 믿지 못하는 에고가 내면에 있습니다. 상처받아서 그 상처를 하나씩 치유하고 조건 없고 무한한 사랑 그 자리로, 근원자리로 돌아가는 게 깨달음이죠. 그래서 공부하는 과정 중에 무의식 속에 있는 상처받은 자아를 치유하는 과정으로 수행은 진행이 됩니다. 그 수행이 진행되는 동안에 에고가 사랑을 받아들이는데 사랑을 받아들이는 정도가 치유되는 정도이고 그것을 믿는 사람만이 빨리 가죠. 수행의 시작은 믿는 거예요. 그런 사랑이 있다는 걸. 그리고 그 사랑을 받아들여 가면서 끝내는 마지막에 그 사랑과 하나 되는 것이 깨달음이고요. 제가 수행 지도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편지나 쪽지나 메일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유독 자꾸 자기 자신을 알리는 거예요. 별일도 없는데 그냥 보내요. 예를 들면 얼굴에 이렇게 뾰루지가 났어요. 근데 뭐 어떻게 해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더니 그 다음날은 쪽지가 와서 하나님, 제가 언니네 집에 지금 와 있거든요. 그럼 처음엔 저 어쩌라고? 근데 뭐 어떻게 해다 그냥 궁금하실 것 같아서요. 그럼 저 별로 안 궁금한데 이렇게 올라와요. 그렇게 자기를 알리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뭐라고 하지 않았는데도 미리 헤라님 이번에 서울 지역 모임 오신다면서요? 근데 저 못 가요. 죄송해요. 아니, 미안할 게 뭐가 있습니까 저한테? 그렇죠? 일 있으면 못 올 수 있는데? 그렇게 자꾸 편지를 보내고 쪽지를 보내서 미안하다고 그러고 자꾸 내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내면에 상처받은 에고가 큰 분들이에요. 엄청 버림받았다고 느껴서 헤라님한테 버림받을까 봐 두려운 거예요. 헤라님이 마음의 엄마로 투사되니까.
그래서 오늘은 그 무의식 속에 있는 여러분 버림받은 아기, 그 아기를 치유하는 멘트를 할 거예요. 헤라님이 멘트할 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이번에도 초창가하신 분 중에 오셨죠? 동영상만 보고도 치유가 일어납니다. 그 이유는 헤라님이 말할 때 말도 헤라님이고, 그쵸? 뭐 몸도 헤라님이고 눈빛도 헤라님이고, 그쵸? 헤라님 존재 자체가 실려있는 거예요. 이 목소리 파동에. 그러니까 이 파동 주파수가 다릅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들으면 내용을 듣는다고 느끼지만 머리로는 내용을 듣는데 몸으로는, 마음으로는 헤라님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아주 오랫동안 어떤 다른 분의 어떤 스님의 동영상을 많이 봤대요. 그런데 그분은 머리로는 다 이해가 되는데 삶은 치유가 안 일어나서 늘 짜증나고 답답하고, 그런데 헤라님 동영상을 들었더니 몇 편 안 들었는데 치유가 일어나서 세상이 아름다워 보이고 행복해 보이고 그렇다고, 응? 그래서 수행해 왔다고, 자기 오십 평생이 제일 잘한 게 수행 온 거라고 이렇게 올리셨더라고요. 그런데 그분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런 체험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이 파동이 치유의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헤라님 속에 있는 모든 관념을 헤라님이 소거했잖아요. 청산했으니까 제 속에서 사랑을 줄 때, 여러분한테 줄 때 분별심이 없는 사랑이 나와요. 너를 예뻐야 사랑할 거야. 예쁜 건 좋은 거고 나쁜, 미운 건 나쁜 거야. 머리가 똑똑한 게 좋은 거고 바보 같은 건 나쁜 거야. 돈이 많은 것만 좋고 없는 건 나쁜 거야. 이런 마음이 사라진, 분별심이 사라진 파동일수록 사랑이 크죠. 조건 없는 사랑이에요. 조건 있는 사랑이 뭡니까? 부모님이 자식한테 줄 때도 조건이 있어요. 너 공부 못하면 너 내 자식 아니야 이런다든가, 너 얼굴이 왜 그러니? 너 키는 왜 이렇게 작니? 너는 왜 나, 니네 아빠 닮았어? 이렇게 말할 때는 지금 조건이 있는 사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사랑을 주기 때문에 못 받는 거예요. 내가 얼굴이 이뻐야만 받고, 돈이 많아야만 받고, 출세해야 받고, 나는 수치스러우면 못 받고, 그래서 못 받는 거예요. 그런데 입으로만 그런 게 아니라 몸에 그 관념이 소거된 사람, 분별심이 소거된 사람한테는 전혀 치지 않고 그게 잠재의식으로 깊게 뚫고 들어갑니다. 받아들일 수 있어요. 제 아무리 관념이 두터운 사람도. 그래서 어떤 지도자의 도력은 어디서 나오냐면 그분의 분별심, 관념이 사라진 정도예요. 그래서 상대의, 수행자의, 제자의 관념을 뚫고 잠재의식을 뚫고 깊게 들어가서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능력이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상처받은 내면에 아이가 있거든요. 엄마를 오랫동안 찾았어. 조건 없는 사랑 줄 엄마를. 그러다 찾다 찾다 안 되니까 그런 게 어딨어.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건 없는 사랑이 어딨어. 헤라님이 나 수행 못 해봐. 나 이뻐하나. 우리 엄마가 응? 나 맨날 속썩이고 집구석에 누워있어봐. 나 이뻐하나. 이런 마음이 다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내가 열심히 일해야 사랑해줄 거야. 내가 이렇게 공부 잘해야 사랑해줄 거야. 이렇게 조건 있는 사랑만 믿는 분들이 있어요. 내면에 그 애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 조건도 없고 그냥 사랑하는 그걸 모르는 거야. 그걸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여기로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 여기 계신 우리 깨달음학교, 행복학교 학생분들과 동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그 아기에게 얘기할 거예요. 헤라 엄마가 버림받은 아기에게 마음을 열고 내면의 아기를 느끼면서 들어보십시오. 아가야, 엄마가 여기 있어. 너를 무한히 사랑하는 엄마가 여기 있단다. 그동안 엄마 없는 줄 알고 많이 힘들었지. 엄마 찾아서 돌아다녔지? 그리고 엄마가 너를 보호해주지 않고 사랑해주지 않아서 너무 힘들었지? 우리 애기 많이 힘들었지? 아가야, 걱정하지 마렴. 엄마가 여기 항상 있단다. 너를 사랑하고 내가 어떤 존재라도 사랑하는 엄마가 있단다. 내가 못생겨도 사랑해. 내가 돈 많이 못 벌어도 사랑해. 무능해도 사랑하고 책임 안 져도 사랑해. 내가 너 자신을 부끄럽게 여겨도 사랑해. 수치스러워도 사랑해. 엄마를 비난하고 버리고 미워해도 사랑해. 아가야, 엄마를 버려도 괜찮아. 엄마가 너를 버리지 않으면 되니까. 엄마를 미워해도 괜찮아. 엄마가 너를 미워하지 않으니까. 엄마의 사랑한다는 말을 못 믿어도 괜찮아. 엄마가 너를 믿으면 되잖아. 우리 애기가 엄마를 사랑한다고 믿을게. 아가야, 엄마가 너를 많이 사랑한다. 내가 어떤 존재든, 내가 아무리 수치스러워도, 내가 아무리 버림받았다고 느끼고 아무리 미워해도 너를 너무 많이 사랑한다. 아가야, 슬퍼하지 말렴, 두려워하지 말렴, 걱정하지 말렴. 삶에서 엄마를 믿고 용감하게 뛰어놀아라. 걱정하지 말고 네 등 뒤에는 엄마가 있어. 천하무적 엄마가 있단다. 삶 속에서 열심히 살다가 행복하게 즐기다가 너무 힘들거든 엄마 품으로 돌아와서 쉬면 되잖아. 엄마가 여기 이렇게 항상 기다리고 있을게. 너를 사랑하면서 영원히 사랑하면서 너를 잊지 않고 기다릴 거야. 내가 엄마를 잊어도 엄마는 너를 한시도 잊지 않는단다. 영원히 잊지 않고 너를 사랑하고 여기 이 자리에서 너를 기다릴 거야. 아가야, 힘을 내렴. 사랑하는 엄마가 있으니까. 너를 소중히 여기는 엄마가 있으니까. 내 소중한 아가야, 엄마가 사랑해. 아가야, 사랑한다. 우리 애기 엄마가 여기 있다. 엄마가 사랑한다.
여러분, 이 멘트 들으시면서 중간에 어떤 분이 기침을 하셨어요. 그거 삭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요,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마음이 올라와요. 엄마 같은 게 어딨어. 네가 날 버릴 땐 언제고. 그래서 이걸 들을 때 기침이 나거나 화가 나거나 짜증이 올라오면서 헤라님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네. 그리고 막 졸음이 미친 듯이 쏟아지는 분이 있어요. 그냥 막 <gasps> 눈이 이렇게 쇳덩어리처럼. 그리고 막 거부감이 올라오고 사랑 같은 소리 하네. 여기서 막 분노 올라오고. 그런 분들은요, 너무 많이 버림받았다고 느끼니까 분노가 올라오는 거예요. 못 받아들여. 잠재의식이. 상처가 깊어요. 세상을 향해 살기와 미움과 분노를 쏘고 있어요. 세상이 여러분의 엄마니까요. 그냥 세상에 사랑을 주는 통로 역할을 하는 게 헤라님이지, 헤라님의 어떤 인간적인 사랑을 주는 게 아니거든요. 세상의 사랑을 절대 못 받아들이는 여러분, 뭐 자기가 못 받아들이면서 사랑 왜 안 주냐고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왜 돈이 안 오냐고, 왜 나는 사업에 성공 못하냐고, 왜 나는 여자가 안 오고 남자가 안 오냐고 불평하는 그대요. 자기가 지금 못 받아들이잖아요. 왜 사랑한다고 하는데 안 받아들입니까? 그 마음이 바로 세상을 미워하고 사랑 안, 받, 안 받겠다고 거부하는 놈이고, 그 놈이, 그 관념이 있으면 여러분 사랑받지 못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멘트할 때 뭔가 가슴이 뜨거워지면서 후 받아들여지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아기가 이제 엄마를 찾았구나. 우리 엄마 언제 어디 갔다 이제 왔어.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세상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사랑받은 만큼 몸이 사랑을 주게 돼 있고 여러분의 삶이 편안해집니다. 여러분 마음이 발달한 분은요, 꼭 오지 않아도 헤라님 동영상을 통해서 사랑받을 수 있고요. 몸이 그 사랑을 받은 만큼 치유가 돼요. 삶이. 제가 지금 해드린 멘트는 내 에고가 얼마나 센지 가늠하는 척도가 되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도 안 들리는 분도 있을 거예요. 제 멘트가. 그냥 귀를 막아버려. 그래서 뭐라고 헤라님이 그 전에 한 말은 잘 들렸는데 갑자기 웅웅웅 하면서 안 들려요. <laughs> 그런 분이 있어요. 제가 개인 상담할 때 손을 딱 잡고 눈을 봅니다. 가까이서. 그러면서 아가야 사랑해. 그러는데 그때부터 안 들리는 분이 있어요. 그 전말은 잘 들리고 받아들이기 싫은 거부하는 에고죠. 자기가 헤라님의 멘트에 얼마나 거부감이 올라오고 안 들으려고 하는지 몸이, 그게 여러분 버림받은 에고의 척도예요. 동영상으로 받아들이실 수 있는 분은 받아들이시고요. 제가 소통과 공감을 안에 댓글에도 그 치유 멘트를 달았어요. 앞으로 많이 다룰 거예요. 헤라님의 직접 제 자필로 또는 제 육성으로 다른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그게 바로 헤라님의 파동이 실린 거니까요.
중요하죠. 어떤 사람의 말이나 글에는 그 사람의 파동이 들어가요. 그래서 똑같이 고맙습니다 했는데 그 마음 전달은 전혀 달라요. 잠재의식으로 뚫고 들어가는 깊이가. 그래서 많은 회원님들 헤라님의 이 멘트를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저항을 뚫고 들어올 때까지, 또는 앞으로 댓글 달릴 때 어떤 회원님한테 헤라님이 사랑을 주든 그 댓글의 멘트는 우리 회원님들 모두에게 주는 거예요. 헤라님은 우리 회원님들 모두의 엄마니까요. 자운선가 가족의 엄마기도 하고요. 헤라님 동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의 엄마기도 하고요. 엄마 사랑을 잘 받을 수 있을 때 여러분 공부되는 거예요. 그 사랑 한 자락 받아들일 때 헤라님의 사랑이 아니라 세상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는 거고, 세상의 사랑이란 풍요로움과 돈과 명예와 이성과 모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만이 자기가 자기 스스로에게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이렇게 허락하는 사람만이 그 사랑을 자기 삶에 허락할 수 있고, 그래야 삶이 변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헤라님 치유 멘트를 글로도 읽으시고 이게 동영상 멘트로도 들으시고, 그랬는데도 자꾸 감이 없네요, 안 와요 하는 분들은 단단한 거예요. 철옹성 같은 에고가 절대 사랑 안 받을 거야, 니까짓 것들 사랑 안 받아, 세상 사랑 안 받아, 더러워, 불쌍하게 이렇게 살다 죽을 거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골란 아기가 있는 거예요. 너무 골이 많이 났어. 골란 아기는요, 또 헤라님 전문이잖아. 오십시오. 와서 헤라님 손 딱 잡고 헤라님이 사랑해 세 번만 해주면 내려가요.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여러분, 기꺼이 사랑받을 수 있는 마음이 돼야 됩니다. 수행은 테크닉이 아니에요. 헤라님 늘 얘기하죠? 마음이에요. 사랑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내가 상대에게 사랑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수행자고 진실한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에요. 조건 없고 무한한 사랑을 믿지 않는 분은 아직 마음이 열리지 않은 거고 수행자의 길이 들어서지 않은 것입니다. 처음에 깨달음에 들어가는 여정에서 맨 처음 받아들여야 되는 게 조건 없고 무한한 사랑을 믿어야 돼요. 믿을 때 스승이 그 도구가 되는 거예요. 스승이 주는 사랑이 무한하고 조건이 없다는 걸 믿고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삶에 많은 치유를 경험하고 몸에 병이 있어서 그 병의 치유를 경험한 그런 많은 분들은요, 사랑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경험하신 겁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헤라님의 마음의 제자분들, 그리고 여기 계시는 우리 깨달음학교 학생, 행복학교 학생분들, 여러분을 헤라님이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가슴 뜨겁게 아무 조건 없이 여러분이 어떤 존재라도 여러분을 사랑해요. 여러분이 저를 버려도 제가 여러분을 버리지 않고 영원히 사랑하고 기억합니다. 사랑은 무조건이고 무한하니까요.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어디에 있든 멀리 타국에 계신 우리 회원님들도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I love you.